할렐루야. 예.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예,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날만 효도하는 것이 아니고 어, 늘 어, 효도하는 그런 날 되시길 바랍니다. 시작이 틀리면은 계속 틀리게 됩니다. 방향이 틀리면은 열심히 해도 가는 것만큼 더 틀리게 되고, 기본이 안 되면은 인생 살아갈수록 안 맞게 됩니다. 근본을 모르면은 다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근본이 뭐냐? 어, 그거는 하나님 관계입니다. 기본이 뭐냐? 그거는 부모님의 과의 관계입니다. 이것을 언약으로 담아둔 것이 구약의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이 어디에 있느냐 물으면은 뭐, 어, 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다, 이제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또 전혀 모르는 사람은 어, 찬송가 끝풀에 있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십계명은 두 군데 나옵니다. 원래 출애굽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계약을 맺는 겁니다. 그게 십계명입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면서 어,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또 십계명이 나오는 데가 한 군데 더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신명기 오 장인 것입니다. 신명기 오 장에도 십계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계명은 우리 조상들에게 준 것이지만은 지금 우리에게 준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출애굽기 당시에 그때도 주신 말씀이고, 그리고 곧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이세들에게도 어, 이것은 조상들에게 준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에게 준 것이다 라고 한 것처럼 이 계명은 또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제목이 언약으로 붙잡아야 할 부모 공경인데 하나님 경외가 근본효입니다. 어, 우리는 근본효는 하나님 경외인 것입니다. 효의 근본은 하나님 관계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마태복음 육 장에 기록하셨습니다. 십계명 근본 축복은 하나님 관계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제일 첫 번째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에 절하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여호와니 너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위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전부 하나님 관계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한 복을 받으려 그러면은 하나님 관계가 가장 먼저 회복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거기에 모든 어, 복이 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는 천대까지 하나님이 복을 담아 주셨습니다. 그게 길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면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셨고, 또 하시는 말씀이 이르시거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조상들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한다. 하나님은 그 후손들이 천대까지 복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관계, 이것이 근본 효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지혜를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가장 지혜로운 분이 있었는데 솔로몬입니다. 잠언서 일 장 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일 장 팔 절에 내 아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뭔가? 지혜의 근본도 하나님의 경외요, 지식의 근본도 하나님의 경외입니다. 구 장 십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누가 지혜로우냐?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 지혜롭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이 지혜롭습니다. 많이 배웠다고 지혜롭지 않아요. 많이 배웠는데 그 배운 것 가지고 가만히 보면은 얼마 안 가면 망할 짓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많이 안 배웠는데도 지혜로우신 분이 있어요. 그럼 저는 그 기준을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 관계가 잘 되어 있는 분, 늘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결정하는 분, 저는 그분을 지혜롭다고 봅니다. 우리가 지혜롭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혜롭기를 자녀들이 바랍니까? 하나님을 가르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또 인간관계 이전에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clears throat> 바탕이 되어야 되고, <clears throat> 정말로 효는 어디서 나오느냐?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공경하는 데서 그거에서 바른 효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바울은 목회서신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할 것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바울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을 에베소 육 장 일 절 삼 절에 이래 약속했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셨습니다. 정말로 잘되기를 원하면은 하나님 관계가 공경하는 관계가 되어야 되고, 부모 공경을 잘할 때에 실제적으로 잘되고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르네상스 시대에는 중세 기독교의 부패를 보고 그리스 철학으로 돌아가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로 돌아가서 일어난 일이 일 차 대전이고 이 차 대전이고 이 땅에 재앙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신본에 근거한 교육을 시켜서 자녀들로 하나님 잘 공경하는 그러한 자녀들로 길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부모 공경이 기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통로가 부모님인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 하나님이시지만은 이 땅에 보낸 통로가 바로 부모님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대신 어머니를 보냈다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부모 공경이 얼마나 중요하냐? 사람에 대한 계명의 첫 번째, 십계명의 일 계명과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인간에 대한 부분입니다. 근데 거기에 제일 먼저 뭐가 들어있느냐? 첫 번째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겁니다. 여기에 뭘 담아뒀냐? 약속을 담아뒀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육 장에 보면 약속 있는 첫 계명, 무슨 약속이 있느냐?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님 살아계시면은 잘 공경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입니다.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것을 실제적으로 봐요. 우리 집안에서도 봅니다. 저희 큰 할아버지 댁에서도 보고요. 저는 또 우리 집에서도 이렇게 봐요. 그래서 정말로 부모 공경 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첫 번째 근본효, 하나님 관계. 두 번째 기본효, 부모님 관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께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세 시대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 부모를 거역함이 들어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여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라고 그래요. 얼마 전인가 서울대학교지요? 서울대학교인가 어느 대학이에요. 조사해서 부모님이 얼마나 오래 살기를 원하느냐 조사했는데 설문지에 육십오 세까지. 예, 참 충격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자녀들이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기본이 중요합니다. 부모님 공경, 부모 관계입니다. 가정은 사회의 기본 단위입니다. 부모 공경은 기본 중에 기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신하를 뽑을 때에 신언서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인물평가의 기준으로 삼는데, 신, 몸이 어떻느냐, 언, 그의 그 말이 어떻느냐, 서, 그의 글씨가 어떻느냐, 그 다음에 판, 생각하는 것이 어떻느냐, 이 네 가지를 보고 신하를 뽑았어요. 근데 충신을 뽑을 때에는 어떻게 했느냐? 충신을 뽑을 때는 어느 집이 효자 집안의 자손이냐, 그걸 놓고 충신을 뽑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잔소리 교육을 통해서, 또 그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녀들을 길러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가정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는 걸 가르쳐 줘야 돼요. 이 땅에 온전한 가정 없습니다. 온전한 부모 없습니다. 부모는 선택사항이 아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 저는 어느 날 성경을 보면서 그래요. 저는 뭐 크게 잘해준 것이 없다. 늘 그런 게 눌렸지요. 또 우리 가정은 또 왜 이랬느냐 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부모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의 부모를 만났다. 참 감사하시길 바래요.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내가 그러면 불신자 부모를 만났다? 그거는 하나님의 절대 사명이 있다 가르치면 됩니다. 우리 부모님과의 가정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발견한 사람이 누구냐? 요셉인 것입니다. 요셉은 가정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는 걸 알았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창세기에 볼 것 같으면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우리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이곳에 보냈다. 그리고 절대 계획을 말합니다. 반드시 우리는 한 민족을 이루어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갈 것이다. 그때 내 해골 가지고 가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가지고 가정을 살리고 가문을 살린 사람이 바로 요셉인 것입니다.
내가 믿고 부모님 안 믿는다? 큰 교, 교, 효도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가정 가문 복음만 놓고 절대 사명 있고 절대 계획 있고 선교사 미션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우리 한국의 효 문화를 복음의 효 문화로 바꾸어야 됩니다. 제사 잘 지낸 것이 효도라고 생각하는데 살아계실 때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사 때 드릴 음식 살아계실 때 다 드리시는 것이 그게 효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부모님 계신 분들 사명을 가지고 부모님이 예수 믿었다 너무 감사해서 믿음의 유산을 물려준 거 정말로 감사해서 잘 공경하시고, 안 믿는다 그러면은 사명 가지고 또 잘 섬기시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근본효, 기본효 잘한 분이 있습니다. 룻이라는 여성입니다. 어느 날 어머니를 보면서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다. 이 두 가지 다 붙들었어요. 그런데 얼마나 복을 받았느냐? 다윗의 조상의 반열에 서게 되고 그 후손 중에 다윗 왕이 일어나게 되고 그 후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반열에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한 여성이 또 한 우리 그 저 언약의 후대 요셉이 이 사실을 잘 알았을 때에 가문 전체를 살리고 그리고 한 가정을 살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반열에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가정을 교회로 봅니다. 교회는 큰 가정으로 봅니다. 우리 은혜교회가 가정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어, 효의 근본은 하나님 관계고 기본은 부모님과의 관계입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 은혜교회는 큰 가정이 되게 하시고 이 두 가지를 붙들고 가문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고 귀중한 언약의 후대들이 성공하는 후대들을 길러내는 우리 은혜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